자, 에덴과 약사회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예, 오코트인가요? 예, 잘 모르겠습니다. 자, 롱킥. 자, 촬영이 혼자인 관계로 예, 촬영 위주로 가겠습니다. 특히나 제가 렌즈를 끼고 있어서 잘 안 보인다는 점. 자, 자, 롱킥. 아, 십 번. 예. 지금 십 번. 예. 그리고 삼십이 번 다 있고요. 어, 약사의 최강의 멤버, 예, 십일 번까지, 예, 예, 베스트 멤버로 보입니다. 자, 우리 에덴은 사람이 많은 관계로 A, B팀, 예, 나눠져 있고요. 뭐, A팀, B팀, 뭐, 전력은 비슷합니다. 진소장님 보고 롱킥, 그러나 십일 번 컷. 자, 잡았습니다. 뒤로 내준 거 그대로 삼십이, 아, 수혁씨 커트 잘했고요. 자, 김신호 원장님. 좋습니다. 자, 김승 선수. 자, 정치 원장님 커트 좋았고요. 자, 정치 원장님 좋습니다. 오병 원장님, 김신호 원장님 보고. 자, 김수영 선수. 자, 에덴의 파울. 파울 되겠습니다. 그대로 나간 거 에덴의 스로인. 자, 십 번 압박 들어갑니다. 오병 원장님. 아, 잘 접었고요. 자, 뒤로 가는 거. 자, 정치 원장님 돌아섰습니다. 자, 키를 넘겼습니다. 어, 김신호 원장님. 자, 진 소장님 크로스. 아우.
아, 십 분 그대로. 자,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Refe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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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feree. 자, 주심이 소관으로 오프사이드 안 들고, 아, 예. 아, 예, 이거는 뭐, 예, 선심이, 어, 예, 판단하에, 예, 오프사이드가 아닌 거로. 자, 카메라로 리뷰를 해서 이거는 캡처해서 정확하게 한번 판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가 있으니까 후기에서 한번 이거는 정확한 거 보도록 하고, 일단 오프사이드가 아닌 걸로 판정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두 골 차이로 지고 있겠죠, 에덴팀. 자, 자, 그렇다고 혼자 하면 안 되는데요. 자, 고립되면 안 됩니다. 그렇죠. 흘린 거. 아. 자, 이번에는 오프사이드 트랩, 예, 오프사이드, 예, 되겠습니다. 자, 그 해설과 촬영을 같이 하는 관계로, 그리고 또 제가 렌즈를 써서 앞이 잘 안 보이는 관계로 촬영이 원활치 못한 점 정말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자, 그렇지만 열심히 촬영하고 하겠습니다. 자, 손명기 원장님, 자, 롱킥 주문하고 있습니다. 자, 김성현 선수. 예, 네네, 파울로, 예.
자, 공 뺏겼습니다. 다시 커트. 다시 커트. 예, 공방 상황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영민 원장님 고립되지 않도록 받아줘야죠. 자, 김동훈 원장님. 아, 정지 원장님 좋았습니다. 그러나 다시. 아, 보였죠? 자, 삼십이 번. 다시, 아, 좋습니다. 자, 손민기 선수, 손세이셔널 좋습니다. 아, 그러나 다시. 아, 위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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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어우, 위기 상황을 넘깁니다. 자, 진 소장님. 자, 우리의 헬리캠이 떠오릅니다. 우리의 헬리캠. 자, 헬리캠 어디 갔습니까? 자, 저는 공을 안 잡고 헬리캠을 잡고 있습니다. 자, 유에프오처럼, 예, 저렇게 떠 있습니다. 헬리캠. 아, 공중에서 헬리가 지금 뜨고 있습니다. 아, 근데 카메라가 너무, 예, 이야, 이 유에프오처럼 카메라 초점이 안 잡히고 있습니다.
제가 촬영하겠습니다.
아, 예.
어딨노? 아, 드론 출발.
어, 아, 다시 이제 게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게임으로. 어, 헬리캠이 하늘에서, 예, 떠서, 예, 전체적인 포메이션을 잡고 있습니다. 어우, 헬리캠 잘, 예, 조정하고 있습니다.
저기 얼마짜리죠?
예, 저기, 백 몇십만 원, 예, 넘는 걸로, 예, 백오십만 원 넘는 걸로 있습니다.
백오십만 원. 어, 비싸죠?
예. 제가 참고로 저기 상해 전시회에서 사만 원짜리 헬리캠을 사왔었는데, 예, 날아갔다가 오지를 않습니다.
어. 아, 어, 그거 어떻습니까, 성능?
<laughs> 가기는 가는데 오지를 않습니다.
그럼 지금 집이 없다는 소리죠?
영원히 사요나랍니다.
<laughs> 아이고, 웃기라.
<laughs> 컨트롤이 안 됩니다. 자, 저건 오죠? 오, 올라, 오, 오라고 하면 옵니다.
어. 조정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촬영, 촬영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야, 이야, 멋집니다. 자, 우리 에덴의 그 기술적인 한 분야에서 크게 기여하지 않을까 생각되면서 우리 회장님의 열정 너무 감사하게 생각되면서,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회장님, 우리 상석이 형님, 감사합니다. 골 들어왔습니까?
어?
아, 아닙니까?
아, 뒷건물입니다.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뒷건물입니다. 우리 헬리캠이 너무 집중한 나머지.
제가 지금 헬리캠 본다고 지금 정신이 없네요.
<laughs> 자, 자, 우리 헬리캠이 공중에서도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예, 우리의 헬리캠이죠?
자, 우리, <laughs> 우리 헬리캠.
저기 에덴 적, 에덴 적혀 있어요.
<laughs> 에덴 제십이 선수.
제십이의 선수. 예.
저기 미사일이 탑재가 돼서 레이저 공격도 가능하다는.
맞습니다. 공중에서 공이 멈춘다는 소문이 있죠.
<laughs> 자, 골키퍼도 긴장했는지 공을 못 차고 있습니다. 예.
예.
자, 킥.
어, 좋죠, 헤딩.
자, 오, 가슴 트래핑 좋습니다.
어, 트래핑 좋죠? 어, 좀 없습니까?
어, 진호장님.
아, 안 위험하게.
자, 세컨 노립니다. 세컨 들어왔죠?
어, 고맙, 고맙죠?
왼발 한번 나갑니까? 근데 올라왔습니다.
저거를 키퍼가 요 패턴, 요 패턴 자주 읽히고 있죠?
아, 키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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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저 키퍼일 때는 cutback이 더 낫습니다.
cutback이나 조금 더 뒤로 빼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공중으로 하는 거는, 아, 너무 트래핑 길죠? 어, 다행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빨리. 아, 그렇죠. 자, 정치우 선수 잘 잡았습니다.
조금 늦죠?
예, 앞으로. 예, 오병호 선수까지.
정확한 패스.
아, 자, 정렬 가다듬어야 됩니다.
아, 집중을 해야 됩니다.
삼십이 번.
집중을 해야 됩니다.
자, 김도훈 선수 오늘 좋거든요. 오늘 한 골 넣었거든요.
음, 그렇소.
예, 팔, 예, 아우, 좋습니다.
그 분위기, 분위기를 이어가야죠.
삼십이 번 잡았고 십 번 노립니다. 십 번 노립니다. 아, 십 번 들어갔죠. 우리 손세이셔널, 손세이셔널.
역시.
예, 밀어내고 있습니다.
어, 서, 손민기 선수 잡겠죠.
어, 예, 아, 손세이셔널. 찰떡 같은, 예, 모기 같은 수비 좋습니다.
방금은, 방금은 왼, 왼발 쪽으로 보냈죠.
아, 아, 그렇죠.
그게 우리의 목적이죠. 저 선수는 오른발잡이이기 때문에, 어?
약한,
왼발 쪽으로 보내면 작전 수비 성공입니다.
음, 아, 그렇구나. 그걸 이따가 몰랐네요.
대법이죠. 아까 치우 선수 앞에 있을 때 오른발 슛했죠.
그렇죠.
오른발로 무조건 찹니다.
아, 그래서 왼, 왼쪽으로 유도를 일부러 해주는 것도 좋겠군요.
알고 가셔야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
수비를 설 때 약간 요쪽에 가 있는 겁니다.
아.
그럼 여기로 가겠죠. 그럼 미는 거죠.
그렇죠. 아, 야.
일부러 약간 요쪽으로.
야, 일부러 약간 왼쪽으로 가라고.
그렇죠. 그렇죠. 아, 그 사람의 오른쪽으로 막는 거죠, 길을.
약간. 아, 오른쪽을. 아, 오른쪽 길을 최대한.
맞습니다. 그렇죠.
오른쪽은 못 간다.
그렇죠.
왼쪽은 가려면 가봐라.
왼쪽으로 어, 보내줄게.
어디 줄게.
그렇죠.
오른쪽은 못 간다.
맞습니다. 그 실제로 그런 작전이 있습니다.
그러나 왼쪽 갈 걸 알고 있다. 아, 진짜로 있습니까?
맞습니다. 진짜 있습니다.
오, 말씀드리는 순간.
얼마 전에 레슨에서 배웠어요.
아, 요. 자, 십일 번 잡았습니다. 오, 십 번을 노립니다. 송민기 선수와 골킥 그대로. 야, 골킥.
아, 케미, 케미 좋죠?
예, 좋죠.
말로 안 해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예. 야, 좋습니다. 어, 파울은 아닌대로 보입니다. 예, 예.
정당한 진행됩니다.
예, 우리 최영민 원장님 마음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심판 재량.
자, 자, 김수영 선수 겹치지 않도록. 아, 그, 자, 자, 자.
이게 안 들어가노, 이게?
아, 좀 풀어야 됩니다, 이게.
아니, 아니, 내려가는 거. 이게, 이게, 이거.
아, 그래.
이게 좀 뻑뻑하네, 오늘. 아이, 뻑뻑하다. 아, 이걸 좀 세죠, 안 아닌데.
이건가? 어. 아니, 이거 맞는데, 이거?
아, 아, 그러네.
예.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삼십이 번 잡고 우리 헬리캠이 공중에서 전체적인 우리의 그 운동장의 움직임. 자, 우리 이 카메라는 어, 지, 예, 지역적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지역적이지만, 예, 국지적으로 보지만 저는 인공위성처럼.
국지적으로 저는 토탈, 토탈 축구를 볼 수 있는.
야, 그래서 어, 아, 십일 번 부상이기 때문에 잠시 레프리 소관으로 경기를 끊었습니다.
오, 십일 번. 아, 오늘 고별 무대인데요.
예, 아, 왜 그렇습니까?
그 육아를 위해서, 육아, 육아에 전념하기 위해서 오늘 고별 무대를 거치는 우리 십일 번 선수죠.
아, 저도 아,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군요.
그렇죠, 그렇죠.
아, 정말.
근데 참고로 근데 한 달 전에도 고별 무대가 있었는데 또 참고로 두 번째 고별 무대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언제 올지 모릅니다.
야, 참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참 슬픈 사연입니다.
맞. 육아가 힘들죠.
아, 이거 힘들죠.
어, 부모의 희생으로 아이들이 크죠.
야, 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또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열 번의 고별 무대 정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둘째 나오면 또, 어, 스무 번, 서른 번. 어, 좋죠. 어, 정치우 선수 좋습니다.
어, 정지호 선수 좋습니다. 예. 자, 우리 국대 선수들도 뭐 은퇴했다가 번복하고 은퇴했다가 번복하고 하듯이, 자,
안전하게. 그렇죠, 그렇죠. 뭐 약간, 약간의 노이즈 마케팅도 좀 있죠.
예, 있습니다.
음.
자, 손, 저, 손민기 선수 좋습니다. 예, 넓게 쓰죠.
어.
자, 김민재 선수 돌아서야 되겠죠? 그렇죠. 자, 자, 예, 김 소장님, 자, 가운데 좋죠.
안전하게 트래핑 좋죠.
자, 가운데 잘 봤습니다. 조금 긴 거.
아, 트래핑 좀 깁니다.
자, 오른쪽 크게 한번 봅니까? 그러나 왼쪽을 다시 넘기기만, 아, 안타깝습니다. 자, 삼십이 번 잡았을 때 조금 위험하거든요. 자, 십일 번 봤는데, 아, 십일 번이, 예.
십일 번이 있습니까? 아, 십일 번 있네요, 아직까지.
어, 어, 다리 사이로 뺐습니다.
어, 아, 현지, 현지 씨 다리 넣으면 안 돼요.
예, 예, 예.
다칩니다.
자, 밀어내고, 어, 어, 밀어내다가 혼자 가버렸습니다.
끝까지 붙어야죠.
자, 예.
자, 야.
아, 이번에 좀 많이 이번 판은 밀리죠?
예, 이번 선수 구성이 약간 발이 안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어, 스로인 파울입니까? 아, 예, 예.
어, 그건 맞습니다.
스로인 파울 되겠습니다.
우리가 대회를 준비하면서 기본적인 스로인 파울하고 그리고 세트피스 연습, 그리고 페널티킥 연습, 그렇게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이런 것들은 세트피스 연습. 그렇죠. 자,
어, 다리가 좀 높죠? 이십일 번 선수.
예, 예, 저런 거는 좀 불어줬으면 합니다.
그렇죠.
자, 십 번 찰 듯 하면 안 차죠. 예, 밀고 나오면서 그대로, 오!
어, 좋죠, 좋죠. 좋죠. 어, 좋죠.
예, 지도자 어느새도 가운데까지 이동해서, 자, 삼십이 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자, 십, 아우, 오.
잘 돌죠. 어, 저런 것도 불어줘야 됩니다.
자, 자, 이런 거는 조금, 예, 예, 자제해야 됩니다.
불어줘야 됩니다.
우리 팀이지만, 예, 태클 이런 거는,
맞습니다. 음, 음. 방금, 방금은 그냥 어드밴티지를 적용한 것 같습니다.
예, 사실은 뭐, 프로 경기에서는 이런 건 파울이 아니지만, 우리 같이 축구가 본업이 아닌 사람들은 이런 태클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십 년, 이십 년 차려면 안전하게 차는 게 좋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맞습니다. 안 다치게, 말, 아, 그렇죠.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예, 안전 캠페인.
오래간만에 한번, 아, 오래간만에 캠페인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예, 캠페인. 아!
저는 참고로 꼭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어, 부럽더라고요.
<laughs> 아, 아, 맞습니다.
어.
예, 십 번, 아, 칠 번 잡았고, 야, 칠 번, 아, 십일 번 들어가면 안 된대요.
아, 수비 좋죠?
그대로 빨려 들어가면서. 아, 어, 업이라고 하지만, 아, 그대로 깃발은 안 올라갑니다. 우리 깃발이 약속하지만, 자, 우리 저기 헬리캠 떠 있거든요. 분석 들어갑니다.
예, 아까 방금 위에서 바로 그대로 찍었습니다.
<laughs> 예, 그대로 봤기 때문에 우리 밴드에서 리뷰를 하면서 왜 이게 업사이드인지 업사이드가 아닌지를 정확하게 분석.
나중에 확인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카메라가 못 잡는 거.
근데 그런데 보니까 저 우리 어, 선수진 대기진에서 조용한 거 보니까 업사이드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그렇죠.
예, 분위기 정황, 정황상.
조용, 조용하면 우리 한동 원장님 일어서서 한마디 했죠.
예, 예. 절대 그런 거 없죠. 짤 없죠.
<laughs>
분위기 정황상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일단 그리고 또 랩, 예.
그리고 심판이 불었으면 끝입니다. 심판에 복종해 해야 되는 게 아마추어 룰 맞습니다.
예, referee가 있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응? 그러니까 루즈 볼을 끝까지 집중을 해야죠.
자, 예, 맞습니다.
응?
스탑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요. 실, 실제 우리 뭐야 아마추어가 수비 정도가 한 뭐 세 쿼터를 뛰게 되면 실제 볼 contact time이 오 분이 안 된대요.
자, 예, 예. 예, 예.
삼 분?
아, 원래 선수들이 말입니까?
아니 뭐 선수건 선수는 좀 더 하겠죠.
아, 아, 아마추어 경기에서, 어,
아마추어는 바로 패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실제 볼 컨택 시간은 컨택 시간 아주 예 패스 빨리 하고 말기 때문에 삼 분, 오 분?
어, 그, 컨택, 어, 컨택 시간은, 예, 야, 그렇구나.
삼 분, 오 분을 집중을 해야겠죠.
맞습니다. 삼, 음, 그렇죠.
끝까지 더 집중을 해야 되고 한 개 한 개를 소중하게 하라는 우리 김무리뉴 감독의 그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아, 그렇, 아, 그런, 저, 아, 그렇죠. 그러니까 삼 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삼 분이라도 집중해서 하자.
삼 분을 허접한 삼 분이 있고, 어?
예, 예.
그러니까 삼 분을 더욱더 알차게 그렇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알차게. 그렇죠. 그래서 자기한테 공이 왔을 때 귀하게 생각하는, 금덩어리와 같이 생각하는 이런 마음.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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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야, 정말 참, 예, 어, 예,
물론 몸이 힘들지언정 그래도 다른 선수들을 위해서 좀 더 신경을 쓰고 자세를 좀 더 낮추는 게 더 필요하죠.
맞습니다. 예,
자세를 낮추는 게 원래 기본인데 그것도 쉽지가 않아. 체력이 좀 필요한데 자세를 낮춰야지 트래핑이나 패스가 잘 된다고 합니다.
예. 아, 자세를 낮추는 것도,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일종의 우리 스쿼트 할 때도 무릎을 구부리지 좀 않습니까? 그런 게 힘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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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힘이 들어가고.
예, 예.
근데 자세를 낮춰야지 올바른 트래핑과 패스가 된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아, 예, 자세를 낮추는, 어, 지도자님 말씀드린 순간, 아, 안타깝습니다.
아, 역시.
예.
아, 키퍼가 잘하죠.
예. 조금 선을 넘어왔지만, 예.
뭐, 그, 아마추어에서는 뭐 용납할 수 있...
예.
오, 또 뚫리죠?
어, 어, 또 뚫립니까? 어, 어깨로 밀, 밀어넣고 그대로 밀고 나갑니다.
아, 그래, 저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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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저거죠.
그대로 밀고 나갑니다. 협력 수비. 그대로. 칠 번. 아, 야, 야, 김동원, 정치우, 야, 맞습니까?
아, 나이스 수비죠, 나이스 수비죠.
야.
처음에는 명, 아, 명기, 아, 명기 아니네요.
예, 예, 아, 정, 정치우 원장 맞죠?
어, 기, 어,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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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나이스 수비입니다.
예. 자, 자, 그래도 이제 레프리가, 예, 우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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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레프리에 복종해야 되죠.
<laughs> 예, 예, 맞습니다.
그 말을 하고 싶었죠.
예, 예, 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절대 복종이죠.
예. 그렇지만 이제 내려와서는 봐달라. 그 뒤에서 오프사이드 라인이 안 보인다. 이런 지적이었죠. 예.
아, 그렇습니까 방금?
예, 예. 안 가고 중간에서 보기 때문에 오프사이드 트랩을 볼 수가 없죠.
음.
예.
아, 안 되죠, 안 되죠.
예, 안 되죠. 그거는 열심히 해줘야 됩니다. 자, 최영민 원장 클리어 해줘야 되겠죠. 자, 발빠른 황성욱 선수 눈이 황이게 갑니다.
어, 클리어 좋죠? 아, 수비 네, 수비 네 명.
근데 혼자 수비 네 명에, 야, 수비 네 명, 야, 혼자서 한번 째껴 봅니다.
우와, 수비 네 명.
야, 눈물 없이는 볼 수 없습니다, 이거. 지금 약사의 네 명은 안 올라오거든요. <laughs> 네 명은 안 올라오는데.
그렇죠, 그렇죠. 저거를 풀기 위해서는 세 명이 동시에 가야, 가야 되는 거죠.
예, 아, 참.
응?
자, 그렇죠. 자, 예.
바르셀로나의 에스엔에스 그런 그 배열과 똑같이 우리도 뭔가를 만들어야 돼요.
예, 예. 예, 엠에스엔이죠. <laughs> 엠에스엔이죠.
아, 엠에스. 아, 죄송합니다.
자, <laughs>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 헷갈렸습니다. 아, 에스엔에스는 뭐죠?
에스엔에스는 어, 소셜 네트워크 뭐 이런 그런 거 아닙니까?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제 농담하신 거 아니죠? <laughs> 어, 맞습니다.
<laughs> 예, 농담으로, 농담인 걸로 알습니다. 자, 김현진 <laughs> 안 보고 있습니다.
제가 참고로 바르셀로나 경기는 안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피엘밖에 안 봅니다.
요즘 이피엘만 보시는.
아, 너무 재밌죠? 어, 찬스죠?
자, 아, 야.
아, 좋은 슛입니다.
자, 직선으로 공이 쭉 뻗어갔죠?
중거리 슛.
예, 좋습니다.
아, 좋죠? 좋죠, 좋죠.
자, 우리 이피엘에 지금 이제 손흥민 선수가 데뷔를 앞두고 있는, 예, 예.
어, 토트넘으로 갔죠? 음, 사백억 받고, 그렇죠?
이야, 사백억 참.
역대 최고의 이적료를 받고 갔습니다.
야, 더욱더 이피엘이 재미있어지지 않을까?
아, 기다려지죠. 주말이, 주말은 누구와 함께?
<laughs> 이피엘과 함께!
이피엘과 함께!
아, 좋습니다.
로고가 있죠?
<laughs> 로고가 있습니다.
음.
야, 기대되면서 주말은 즐겁고 월요일은 더 재밌고.
월요일은 에덴과 함께, 주말은 이필과 함께.
<laughs> 에덴과 함께. 예, 어, 십일 번 달아 뜁니까?
오!
방향을 속도를 늦추고.
오른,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입니다.
자, 자, 십일 번.
무조건, 무조건 오른쪽입니다. 그렇죠.
자, 육아 고별전 그대로 때립니까? 아, 역시 육아에 지친, 예, <laughs> 슈팅이죠.
아,
아, 안타깝습니다.
그렇죠.
아. 자, 우리가 지금 공격 라인에서 전혀 안 풀리고 있는데,
최소 두세 명이 들어가야 됩니다.
예, 예, 그렇죠.
혼자서는 힘들어요.
황성우 선수 혼자,
우리 코치님이 그때 하신 말씀이 잘하는 사람 한 명이 들어가면 안정환이, 우리 상대편 안정환이 와도 혼자서는 힘들대요.
예, 예, 예.
근데 안정환하고 뭐 다른 선수 한 명 더 오면 두 명이 붙게 잘하는 사람 두 명이 있으면 못 막는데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어, 그렇죠.
혼자서는 축구는 열한 명이 뛰는 거기 때문에 혼자서는 힘들대요.
예, 그렇죠. 아,
농구는 한 명이 잘하면 할 수 있대요. 왜냐면 다섯 명밖에 없기 때문에 퍼센티지가 틀리죠.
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축구는 뭐 한 명이라 십 퍼센트, 십 퍼센트도 안 돼, 구 퍼센트죠 거의.
어,
그렇기 때문에 한 명은 안 된대요.
그렇죠. 아, 맞습니다. 지금 뭐 오 대 오 경기도 아니거든요. 십일 대 십일 경기이기 때문에 같이 올라가자면 김승희 선수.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조직력이 필요한 거죠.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축구는, 예, 단체 경기라고 하죠.
맞습니다.
메달도 열한 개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많이 주는 거는 다 같이 하기 때문에 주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다 같이 하는 플레이.
이번에 세트 피, 그리고 우리가 또 연습을 해야 되게 세트 피스.
세트피스.
예.
자, <laughs> 이런 경우에도, 예.
참고로 저쪽 지금 방금 저쪽 왼발 사, 차시는 분이 참 좋고, 이쪽 오른발, 오른발인데 오른발 쪽은 황성수 선수가 어, 레슨할 때 몇 번 차게 했는데 열 번 정도를 찼는데 우와, 열 번 다 정확하게
예. 아, 전담으로? 예. 예. 오.
와, 키퍼와 공격수 사이 쪽으로 적당한 세기로, 너무 빠른 것도 아니고 약한 것도 아니고 공에 힘이 실리게 너무 좋게 센터를 올렸습니다.
오. 적당한 세기로. 오. 어.
그것도 힘을 좀 빼고 용, 용 써서 하는 게 아니고, 아, 너무 좋더라고요.
빼고. 야. 그렇죠.
적, 적극 추천하고, 왼쪽은 우리가 지금 왼발 쓰시는 분이 없어요.
왼쪽은? 아, 베스트 멤버 중에서 말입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이승준 선수가 쓰긴 쓰는데 키퍼, 키퍼를 주로 하시고 하기 때문에 왼발을 하, 좀 힘들죠.
예, 약간 더, 예. 그렇죠. 자, 이런 전담 키커, 예.
근데 성수 공이 뭐 감기는 공이 별로 아니기 때문에 왼쪽, 왼쪽 저쪽 파트도 뭐 괜찮아요.
예. 예. 그렇죠.
너무 공이 좋더라고요.
자, 이런 우리 연습 게임에서도 한번 우리 황성수 원장님의 코너킥 상황이 있을 때, 예.
아, 우리 황성수 선수의 그 손가락이 괜찮은지 이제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기부스가 했습니까?
그까지는 제가 연락을 못 받았는데, 그래도 뭐 투표를 시월 이십일 대전 그 의학단체 대전에 투표를 한 걸로 봐서 그리 뭐 심한 건 아닌 걸로.
예, 뭐, 방기부스를, 예. <laughs> 예, 예. 이대로 경, 예.
진료도, 진료도 잘 보고 있고 뭐 백 명 정도 환자를 본다는 그런 소문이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야, <laughs> 이야, 백 명.
대박이죠?
이야, 대박입니다, 대박.
우리 선수 선수 성수 선수 빨리 쾌유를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
기원하면서 촬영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